샬롬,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이 늘 여러분에게 향해 있습니다. 오늘도 그분의 시선을 외면하지 마시고 함께 눈을 맞대며 행복한 미소가 가득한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말씀 되겠습니다.
제14장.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곳은 빈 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오라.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14장의 말씀은 앞에 12장부터의 말씀을 이어서 보셔야 문맥 전체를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텐데요. 12장에서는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하셨으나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하면서 배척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13장의 말씀에서는 바닷가에 앉으셔서 말씀하시고 고향으로 돌아가셨지만 고향에서까지 배척을 받으시게 되어지죠. 그리고 오늘 14장에서는 배를 타고 떠나서 빈들로 가시는 배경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14장에서는 총 세 가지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세례 요한의 죽음의 사건, 오병이어의 기적, 그리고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 지금 이런 배경 속에 이 세 가지의 사건을 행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1절부터 12절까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의 사건을 통해 예수의 소식을 헤롯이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어떻게 무슨 이유로 죽게 되었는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헤롯이 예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신이 죽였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12절의 말씀을 보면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지금 이 부분이요, 시간적인 순서가 좀 엉켜 있어서 좀 복잡하게 느껴지는데요. 누가복음 9장 9절을 보면 오늘 이 부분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집니다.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이미 예전에 세례 요한을 죽였다는 거죠. 이 사건은 예수님의 사역이 예비되고 상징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사건으로 이어가게 만드는 것인데요. 예수님은 12장부터 기적의 사건을 행하신 이후에 이렇게 배척당하시는 수난의 사건, 그리고 세례 요한의 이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음과 하나씩 하나씩 연결되어지고 그렇게 지금 모든 사건들이 맞춰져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죽음으로 끝날 것인가? 예수님께서 죽으시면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가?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말씀을 선포하시게 되는데, 그 사건이 바로 13절부터 21절까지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핵심적인 말씀은 14절인데요. 함께 볼까요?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이 말씀에서 중요하게 볼 것은 불쌍히 여기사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무엇을 불쌍히 여기셨는가? 병에 걸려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먹을 것이 없어서 가난해서 그랬을까요? 우리는 주님께 무엇을 불쌍히 여김 받기를 원하냐면 내가 병에 걸렸기 때문에, 아프기 때문에 불쌍히 여김을 받고 싶을 것입니다. 때로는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나 가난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불쌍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지만 예수님은 그것 때문에 불쌍히 여기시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9장 36절을 보면 그 답이 나와 있는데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우리가 목자 없는 양 같아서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참 목자 되신 예수가 없으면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바로 그 상태가 불쌍히 여기시는 상태가 되어지는 거죠. 큰 무리들이 지금 예수를 쫓아오고 있습니다. 13절을 보면요. 예수님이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따로 빈들에 의도적으로 혼자 계시려고 하신 것인데요. 무리가 듣고 걸어서 예수를 계속 쫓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었어요. 그들은 돌아갈 생각도 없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계속해서 예수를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들에게는 바리새인이 있었고 서기관이 있었고 율법 교사가 있었고 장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구 하나 참 목자가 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들은 저녁에 되어서도, 그러니까 인생의 마지막 때가 되어서도 그들은 참 목자를 찾지 못해 유리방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님은 참 목자가 되어주셔서 저녁 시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그들을 불쌍히 여기심으로 그들에게 무한한 양식을 허락하시는 오병이어 기적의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인 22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은요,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은 더욱 사람들에게 환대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억지로 잡아 임금을 삼으려는 무리들의 그런 충동에 제자들이 동요할까 해서 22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즉시 재촉하사 자기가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내시는 동안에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시게 되어지죠. 그래서 23절을 보면 날이 저물매 또 따로 산에 올라가 계시게 되어집니다. 지금 시간이 좀 헷갈리는데요. 15절에 저녁에 되매라고 했는데 오병이어 기적 후에 23절을 보면요, 또 저물매라고 이렇게 했어요. 이틀 동안 일어난 일이 아닌가 싶을 텐데요. NIV 영어 성경을 보면 15절에 저녁에 되매는요, evening approach라고 해서 저녁이 바로 앞에 다가왔다라는 말이고요. 23절에 evening came 이란 뜻은 저녁이 이미 왔다가 되어지죠. 그러니까 아주 짧은 시간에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배를 타고 가는 제자들이 밤 사경쯤에 심한 바람으로 인해 고생하게 되어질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때에 바다 위를 걸으셔서 그들 앞에 표적으로 보여주게 되어지죠. 33절을 같이 볼까요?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그리고 오늘 14장 전체 주제적인 고백이 나오는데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결국 14장에서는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가 가난하고 병들 때에 영원한 고침과 영원한 양식을 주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영원히 우리를 위해 죽으실 참 목자, 이 사실을 마태복음 14장 전체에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에게 참 목자가 있으십니까?
그분을 믿고 따라가십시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목자가 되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분을 만나 따라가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